예, 안녕하십니까. 초이타연입니다. 예, 여기는 사무성 경복궁역입니다. 오늘은 개경향우회 산악회에서 25년도 첫 산행을 인왕산을 가는데 만남의 장소가 경복궁역 1번 출구라 해서 오다 보니까 너무 일찍 와버렸네요. 일찍 왔는 김에 경복궁 역사 내에 설치한 작품이나 보면서 기다리겠습니다. 해시계 서기 1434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1년 24절기의 선을 긋고 그 선 위에 비치는 해의 그림자로 시각을 표시하게 되어 있는 시계랍니다. 세종 때 장영실, 이천, 김조 등이 만들었고 가마솥 모양으로 오복하고 하늘을 우러러보고 있는 모양이에요. 일부일령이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우리 회장님이 또 출토하셨네. 오, 진짜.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어이구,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laughs> 회장님 또 오늘 홍어까지 사왔다며.
커피? 아메리카노 하면 아메리카노 선배님 마시네.
아, 홍영지 사장님. 아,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이야, 사무총장도 오시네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예, 저기 커피 지금 사고 있어요. 커피. 아, 회장님이 또 커피 사준디야. 예. 많이 나오시네, 오늘 그래도. 어제 홍어 사온다 그러니까 많이 나온 거야. <laughs> 그런 걸 올려야 돼. 어? 내가 오늘 뭐 맛있는 거 사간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오게 돼 있단 말이야. 야, 우리 산악회장님 오셨네. 이야, 반갑습니다.
아, 빨리 와야 되는데.
예, 예. 아이, 어서 오세요. 네. 여 김연우 씨고, 야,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어이구, 새해 복 많이 받고.
네, 새해 복 많으세요.
예, 아이고, 반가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미 술에 취하고 이미 덕에 배부르니 군자는 영원토록 그대의 크나큰 복을 것입니다. 궁궐을 경복궁이라고 이름 짓기를 청하오니 전하와 자손께서 만년태평의 업을 누리시옵고 사방의 시민으로 하여금 길이 보고 느끼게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야, 경찰청 앞으로 와. 야, 이게 경찰이 경찰청 앞에 와 있어야지. <laughs> 아, 요새 난 저번에 나왔지. 그렇죠.
많이 가나 보다, 그죠?
예, 일일이 청와대 가는 사람들이 많거든. 왔어.
아, 예, 반갑습니다. 요 뵀던 분인데.
예.
서산에서 온.
반갑습니다.
아유, 회장님. 안녕하세요.
닭갈비 맛없는데. 아, 그러면 다른 거 하자. 맛없어, 닭갈비.
근데 왔어. 딱 보니까. 아, 이거.
아니, 종석이는 잘 안 다녀.
아.
내가 이제 오늘은 꼭 한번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아이고, 잘 오셨네요.
이제 앞으로 산악회 자주 이용을 해서.
야, 이제는 그냥 뭐 형님이 딱 나오시니까 이제 점점 더 활성화 되겠네.
그래. 이렇게 좀 활성화해서 우리 저기 그 박태규 회장 많이 도와주고 해야지.
예, 예. 예, 예.
좀 넣어가셔요.
경복궁역 1번 출구로 나와 사직단 쪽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사직공원은 지금도 계속 공사를 하고 있네요. 여기 사직단에 오면은 10년 전까지만 해도 이율곡과 신사임당 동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져서 알아봤는데요. 2015년에 파주로 이전했답니다. 예, 그 당시 사직단 재발굴 작업을 하는데 동상이 서 있던 자리가 잔물고, 소복방 등 사직단의 중요 건물 5곳이 있어 불가피하게 이전하게 되었답니다. 지금은 파주 이유지로 옮겨져 매년 율곡 문화제도 열리고 잘 서 계신답니다.
예, 이곳은 옛 사직단 관리하는 사람들의 숙소를 재현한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유아교육진흥원 쪽으로 나와서 종로 도서관을 보면서 올라갑니다.
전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율곡 동상이 등이 이렇게 보이고 있었는데 지금은 새로운 건물들이 보이네.
사직공원을 지나 황학정으로 가다 보면 등과 정털한 팻말이 보입니다. 궁술 연습장이란 거죠. 황학정이라는 이름은 학처럼 머나먼 거리를 함께 날아가는 의리와 사후의 황색 정곡을 맞춘다라는 뜻을 담고 있답니다.
국궁장
No drone zone. 여기가 대한민국 100대 명품 숲이다.
네, 여기서 바로 가면 호랑이 동상 있는 곳에서 왼쪽으로 가야 하고 우리는 유아숲 체험원으로 질러서 갑니다.
인왕산 둘레길 무학재 하늘다리 갈림길이 890m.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서대문 독립공원 700m, 오른쪽으로 가면은 북악산 2km인데 호랑이 동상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죠. 오늘 우리 등산 코스는 인왕산 정상을 거쳐 바로 수성동 계곡으로 내려와서 인왕산 호랑이를 보고 경복궁역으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 왼쪽으로는 독립문역에서 올라오다가 볼 수 있는 인왕사와 선바위가 있고 저 꼭대기 군부대 옆에 부처바위가 보이네요. 저번에 독립문 옆쪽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 데크길로 해서 여기서 만나게 되더라고요. 이 모노레일은 이 군부대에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범바위에다가 철계단을 놓았네요.
작년에 여기 앞에
한양도성의 가장 큰 성돌 인왕산 범바위. 한양도성은 자연지형을 이용해 축성하였는데 성벽의 일부로 사용된 인왕산의 범바위는 도성에서 제일 큰 성돌인 셈이라네요.
아, 영식아, 여기 형님이랑 같이 인왕산 왔다. 잘 보고 있나? 자, 인사 한번 해라. <laughs> 지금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칼라파트라에 올라선 것 같은데? <laughs> 정상 400m, 창의문 1.9km.
복입니까? 아니요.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선아.
회장님.
번은 정해져 있어요.
자, 복장합니다. 초이타이현 유튜브 초이타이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다 눌려, 여기서. 우리만 먹어요?
이 돌은 한양도성의 일부로 성곽의 최상단에 놓이는 옥개석이랍니다. 옥개석은 여장 위에 올려진 지붕돌로 빗물이 채성으로 흘러드는 것을 방지하고 유사시 지붕돌을 밀어 성 위로 올라오는 적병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했답니다. 자, 이제 인왕산 정상으로 갑시다. 인왕산은 종로구와 서대문구에 걸쳐 있는 해발 338.2m의 산으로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에서 우백호를 담당하는 산이라고 합니다. 이는 경복궁 정전에서 남쪽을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인왕산이 있기 때문에 붙여진 것입니다. 인왕산 정상에 자리한 기마바위의 이름 유래는 중종의 왕비였던 폐비 신씨가 날마다 중종이 있는 경회루 쪽을 향해 매일 시비를 시켜서 놓아두었다고 하는데, 이러한 폐비 신씨의 절개를 기려 기마바위라고 불렸습니다.
첫 다리.
자, 화이팅 하고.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산악대장 화이팅!
1인당 10초.
시간 제한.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아파트 부르다 그냥 아파트로 떨어지겠다.
아, 멋있다. 배경이 멋있다, 배경.
아, 저리로 내려가야 돼. 이거는 정상 찍기 위해서 온 거고, 왼쪽으로 내려가야지. 기차바위 260m. 네, 저기 기차바위 길로 내려가면 홍제동인데, 네, 인왕산 등산 코스 중에서는 제일 좋은 코스랍니다. 네, 오늘은 시간 관계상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네, 뒤돌아서 정상 쪽으로 보니까 치마바위가 이제 보이네요. 아, 여기에 청와대 개방하기 전만 해도 경비처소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철거를 해버렸네요. 그 김신조 그 무장 공비들이 청와대 침투한 1, 2 사태 후로 북악산과 인왕산에다가 30개 이상의 경계처소가 있어가지고 수경사 경비대원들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볼 수가 없네요.
아, 우리가 이리 내려가는 거야? 아, 요리 내려가야 되는구나.
마지막이에요 지금.
아, 여기 회장님 계시네.
뒤에 더 오시는 분 없죠? 없어. 아, 그러면 내려가시면 돼요.
그렇지. 여기 안 기다렸으면 우리 저리로 갈 거야.
그렇죠. 욕하고 있었는데. 그럴까봐 기다리고 있죠.
아,
욕하고 있었어?
제가 윤동주 있는데.
예, 욕하고 있었어?
허벅지 대단하다.
왜?
다 나오나?
다 나오지. 저 밑에 가야 돼.
연해야 돼.
안 그러면 얼굴이 가리는데.
알았어, 알았어.
됐어. 풍기호가 여기 있지.
여기. 여기니까 이제 3m래. 물도
요 전망대네. 아, 청와대가 그냥 바로 보이네.
그래서 이 산을 다 넓게 개방을 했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이 산이 여기가 바로 되잖아.
아, 맞다.
여기가
여기서 저격수들 여기서 바로 쏘면 되네.
여기가 바로야. 딱 되면. 요게 여기 제일 넓은, 그래서 저 청와대를 미리 하고 여기다 영빈관을 세워놓은 이 영빈관이 요거잖아. 제일 넓은 큰 거 이게 영빈관이야.
어디 요거.
넓은 이게 영빈관인데.
아, 여기 영빈관.
요 영빈관이 나왔을 때 요 전자 저기 망원경 총 가지고 딱 갖다 대고 때려보면 기가 막히게 여기가 완전히 백발백중이야. 무조건 여기가. 그 청와대도 저 지금 나무가 있어. 그치? 나무 밑에 있는 저 턱을 또 나무가 잘 안 보니까 앞에 기가 막히지 뭐. 나 저거도 근무했잖아.
어디?
청와대 경내 안에 야, 진짜 멋지다 멋져.
다 찍었니까?
다 찍었니다.
선배님 해단식 내려가자.
<laughs>
아, 힘들어. 폭풍.
인왕산 기념 해단식 해.
먼 데 가면 저기 가요 한번 청도 미나리 먹으러 가면
석굴암.
쫙 돌아가더만 뭉쳐버려. 석굴암 어디? 나는 우리 저 공부 얘기한다. 석굴암 경주에 있는데 언제 이거 동네 나왔고. 석굴암이 저런 게 많더라고. 많아. 부석사도 많고.
청와대와 경복궁을 지키는 호랑이, 인왕산의 호랑이가 돌아왔다. 짠. 자, 시작.
요짱 시장이 뭐야? 요짱.
네, 이사님 이렇게 둘레길 안내도로 가끔 넣어주세요.
저 자리 지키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내려갔어요? 어디로 내려갔어요? 마지막이에요?
한복이 없어. 저 유길상 선배님 봤어? 어? 최대랑 유길상 선배 봤어?
아니요, 못 봤는데.
잠시만.
비슷한 여기 청단에 여기에서 전부 여기 쏟아. 점심시간 되면 이제 자리가 없는 거야. 여기 앉으면 돼요? 자리 맡아놨어? 네, 세지고 이라니까. 옛날에 제1고 정시 종고시대 숭과 주사
작가가 공부 되게 잘하는 사람들 같다고 노래 아, 일부에 뭐라 그러지 나오라고 가서 밥도 뭐랄까 소주도 사주고 동네에서 밥도 먼저 뭐랄까 애도 사주고 그랬었는데 후배 가면 아까 밥 사주고 했다니까.
춘천 달갈비집에서 뒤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악회가 발전하는 게 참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박태규 회장님이나 손일 총장님이나 최진규 국장님이 도와주시고 해서 참 고맙게 생각하고요. 내년부터는 활성화가 되도록 내년에 청사해죠. 뱀은 밖으로 안 합니다. 전진만 합니다.
아, 맞아.
앞으로 전진만 할 수 있게 화이팅 합시다. 건배제입니다.
건배는 위하여 하면 위하여는 저는 세 번인데 마지막 구화는 길고 짧게. 자, 향후에 산악회 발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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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우리 저 최종민 산악회장님, 손홍수 총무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오늘 저 그래도 유길상 우리 최고 저 선배님하고 남문식 선배님, 제1고 권오상 우리 저 산악회장님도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많은 향우분들이 나와 주셔서 정말 다음에도 제가 또 나와야 되겠다는
<laughs>
그런 의미에서 건배사는 빠삐따라고 했습니다.
빠삐따.
빠삐따. 빠지지 말고, 삐지지 말고, 따지지 말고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삐지지도 말고,
빠삐요. 제가 빠삐따 그러면 빠삐따로 하겠습니다. 우리 재경 영주시 향우회 산악회 발전을 위하고 또 다음 나오실 때는 빠삐따. 자, 향우회 발전을 위하여 빠삐따!
빠삐따!
재경 제1고 산악회 권장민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도 이 영주 향우회 모임에 여러 번 나왔지만 마지막 주 토요일 날 하는 산행에 참석해 보니까 다 얼굴이 밝고 좋은 기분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제1고 산악회는 세 번째 일요일 날 가거든요. 그래서 늘 이렇게 꿈처럼 가족처럼 이렇게 참석하셔서 이런 모임이 오래 갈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는 가족 다 화목하시고 행복하시고 번창하십시오. 건배합시다. 건배! 건배!
저는 남문식입니다. 네. 참 정말 그 산악회가 영주시 산악회가 발족이 됐다고 해서 늘 뭐 관심도 갖고 있었지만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어도 오늘은 꼭 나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하고 보니까 뭐 즐거운 우리 그 오래된 뭐 친구분들도 있고 우리 참 고향 후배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상당히 그 반갑습니다. 앞으로 우리 영주시 그 향우회 이 산악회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저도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앞으로 열심히 잘 나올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자, 영주시 향우회 화이팅 하겠습니다. 영주시 향우회 화이팅!
만나서 좋고 선배님, 후배님 모두 다 사랑합니다. 앞으로 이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하면서 산행을 할 때마다 잘 참석해서 제가 조금 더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63년 토끼띠 김종숙입니다.
와, 박수.
잘 부탁합니다.
노래해. 노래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산행 열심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재경 영주 제1고 산악회 총무를 맡은 풍기호라고 합니다. 영주 제1고 24회고요. 여기 와도 그 얼굴, 저기 와도 그 얼굴인데 오늘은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얼굴을 뵙게 돼서 굉장히 제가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공지사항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2월달 셋째 주 일요일날 아차산에서 재경 제1고 산악회 시산제를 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래 인사하죠 뭐. 자, 형님, 하여튼 뭐 건강하시고요. 네, 자주 이래 뵙죠 뭐. 네.
광화문 가실 분은
운동 많이 하시고요.
터미널 가서
이거.
광화문에 대마로 가서
반가웠고. 자,
고맙습니다.
야, 광화문은 어디로 가지?
아, 세 번째.
고맙습니다.
아이고.